우와.
찍으면 저도 찍을게요.
네?
다 찍으면 저도 찍을게요.
알겠어요.
<laughs> 되게 귀찮아한다. 알겠어, 알겠어. <laughs> 엄마가 아직도 썸네일 골라줘요?
네, 저번 거 다 골라준 거예요.
근데 엄마가 썸네일 되게 잘 고르시는 것 같아.
그렇죠.
네. <laughs> 따봉 왜 이렇게.
뜨겁잖아요.
네, 안 뜨거워. 앞으로 안 뜨거운데 안이 뜨겁죠.
그러니까.
<laughs> 성질 내는 것 봐. 좀 근데 흐르거든요.
기름 쩔어.
이게 메이플 시럽이야. 안에 소스.
내가 안 보이는데?
속 좀 보여줘요.
맛있죠?
네. 엄청은 아니네요.
편집점. 옛날 과자라서 모르는구나. <laughs> 사물놀이인 줄 알았어.
짜증나게 하네, 진짜. 근데 이렇게 움직이면 아니네. 빛이 반사돼서 제가 안 나온 줄 알고.
<clears throat> 후광이 난다 이거야 지금 본인한테서.
아, 그것도 있지만
그것도 있어요? 없진 않나 보네. 한 입 먹고 단면 보여줘야겠다. 누텔라 봐.
대박이죠?
맛있다.
응. 맛있어요.
바나나 향 되게 잘 나는데?
바나나가 짱이에요.
처음에 그거 돈가스랑 그 우동 먹을 때는 막 메뉴 설명도 하고 하더니만 이제 그냥 먹는 거예요.
아!
<laughs> 아무 말 없이 먹기만 하는 거예요.
죄송합니다. 글씨를 써드릴게요. 피눈물.
머리 축내건에서 계속 어색한 거 아니에요? 지금 쓰다듬는 거 보면?
아니, 너무 화나요. 왜냐면 봐봐. 제일 짧은 게 이건데 긴 거는 여기 있잖아요.
아, 음.
이만큼 차이, 이만큼.
거의 뭐 주식시장만큼 떨어졌네.
유유.
<laughs>
주식시장만큼?
어, 떨어졌는데?
아, 진짜 하나님 저 어떻게 해야 돼?
퇴직연금?
네. 퇴직을 못하게 생겼어, 그것 때문에.